기미년에 태어나서 정축월주, 병오일주, 경자시주, 병화일주가 축월의 자시에 태어났는데 여기서 목이 없고 화가 3개, 토가 3개, 금이 하나, 수가 하나, 곤명 여자사주입니다. 금년에 40살 됐는데 병화일주가 축월의 자시에 태어났는데 불이 많다는 얘기고, 네, 화가 3개, 토가 3개네요. 지금 31살 신사대운, 이제 마지막 대운을 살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상관격인데 상관이 3개씩 가져 있으니까 여자사주 상관이 많으면 문제가 있고, 배우자궁이 좌우충이 돼 있어서 부부궁이 깨지게 생겼다. 병오일주는 이혼하기 쉽다 그러는 건데, 등등 배우자 풍파가 따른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재혼하는 사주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단명한다는 살도 있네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있는데, 이제 이분이 지금 이제 40살인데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살고는 있는데, 지금 운으로 보면 사오미니까 운이 대체로 많이 받쳐주는 거예요. 요 근자도 몇 년도 대체로 잘 왔고, 그래서 이분은 목이라는 글자가 운이 제일 좋은데 어릴 때 목운이 들어와서 좋았고 지금 이제 하운인데 사오미로 제일 좋습니다. 다음에 임오대운은 내년에 임오대운 경자년 임오대운인데 자오충이 있고 병임충이 있어서 다소 내년부터 내리막이라서 운이 좀 나쁘게 갈 것 같은데 지금이 그래도 좋은 편이에요. 사오미 대운이 남방으로 가니까. 네, 그러나 목운이 제일로 좋습니다. 여기서. 예, 근데 이분이 이제 식상이 많아서 배우자가 문제가 됐다. 상관격이라서 배우자가 문제가 된다. 예술성, 언변술, 다변하게 뛰어난 사주다. 성질이 급하고 영리하고 재주꾼이다 그러는 거예요. 네, 손재주가 뛰어나고 이런 사람들이 예술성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제 언변술로 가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더군다나 흙이 많으니까 중인, 공인중개사 하는 사람들도 있고, 컴퓨터 가지고 작업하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합니다. 근데 자오충, 충미충, 변경충이 있어서 전쟁을 많이 한다. 그래서 주변 사람하고 다툴 수가 있고 인격이 그렇게 좋지를 못하다는 거예요.
구설수가 뛰어나고 말을 함부로 한다. 말을 함부로 하다 보니까 상대방하고 다툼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배우자 궁은 문제가 되는데 다음에 40일 이무 대운 가면은 배우자고 깨진다 말 나옵니다. 그때 가면은 반드시 배우자고 이혼 내지는 사별한단 말이 나오는데 어차피 그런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서 그때 가면 상당히 힘들게 살 것 같다. 부부운이. 그리고 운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다. 걔도 잘 가게 되면은 별로입니다. 그래도 요 몇 년이 대체로 무난하게 왔지만 내년부터는 약해 보이고 부부 풍파가 따르는 사주라고 할 수가 있고, 어쨌든 예술성, 언변술, 재주꾼, 영리하다, 여러 가지로 사회생활하기는 좋은 사주예요. 근데 충이라는 것이 많이 있어서 깨지는 게 많다. 이러다 보면은 저급스럽다. 그러니까 인격이 좀 저급스럽다. 그래서 좀 문제가 다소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나저나 한 가지 좀 이 사람이 언변이 뛰어나니까 요즘 세상살이 살아가는 데는 타고났다. 다양성이 있으니까 기질적으로 다양합니다. 사회생활도 잘하고 웃사람한테라도 말을 하고 싶은 얘기하고, 딴 사람들이 못하지만 이 사람은 떳떳하게 이야기하는 사람이에요. 배짱이 강합니다. 배짱이. 남편한테 말을 함부로 하는 것이 문제가 돼요. 남편 알기를 우습게 알아서 남편한테 말을 함부로 합니다. 그리고 또 끈기가 많이 부족해서 싫증을 잘 내요. 하다 보면. 그런 점이 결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